이십일 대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였습니다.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 정부의 농업정책 방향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우리 송원규 박사님 모시고 어, 새 정부의 농정 방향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아, 대선 이후 우리가 첫 방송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가장 따끈따끈하게 어, 새 정부의 농업정책 방향을 먼저 좀 큰 틀에서 생각하시기에 먼저 큰 틀로 보신다면 어떠한 변화가 있을까요?
네, 어, 오늘 그래서 이제 주, 네 가지 꼭지 정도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공약 안에 두루 들어가 있지만 아마 정권 초기에 양곡관리법 개정을 통해서 어, 윤석열 정부 내내 논란이 되었던 쌀값의 안정 문제를 어, 먼저 추진하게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지금 기후위기 시대에 물가, 밥상 물가로 많은 분들이 또, 어, 관심이 큰데 이 기후위기의 시대에 어떻게 농정을 바꿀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어, 국가 균형 발전도, 어, 다시금 중요한 의제로 이번 선거 과정에서 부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농어촌의 균형 발전 측면에서의 농어촌 주민수당과 햇빛 소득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랜 기간, 어, 이야기가 필요하다고 제기는 되어 왔지만 잘 논의하지 못했던 즉 고령화가 매우 심각한 농촌의 현실에서 우리 농민들이 노후 대책이 없다는 문제, 그것에 대해서 이번 선거 때 처음으로 제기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어, 다음 정부에, 이번 정부에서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게 양곡관리법, 그 다음에 기후위기 시대의 농업, 농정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그 균형 발전 측면에서, 그리고 농민들의 노후 대책과 관련돼서 이렇게 오늘 준비하셨다고 했고요. 첫 번째 양곡관리법은 일단 이건 최근 뉴스에서도 계속 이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거부권에 막혀왔었기 때문에 양곡관리법, 그, 그리고 지난 대선 때 티비 토론에서도 양곡관리법이 좀 쟁점으로 좀 떠오르지 않았습니까? 양곡관리법 관련해서 어떻게 좀 내용이 준비되고 있나요?
네, 어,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혹시 좀 상세한 내용을 보고 싶은 분들은, 어, 오월 십일일자, 어, 지금은 이제 대통령이 되셨죠. 이재명 당시, 어, 민주당 대선 후보의, 어, 페이스북의 농정 공약 전체를, 농업 먹거리 공약 전체를 축약한 메시지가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오월 십일일자. 그리고, 어, 지금 더불어민주당 홈페이지에 가시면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정책공약집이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방금 진행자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핵심이 될 만한 네 가지를 꼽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양곡관리법은 지금 언론에서도 오월 십일일자, 어, 페이스북 메시지가 나가자마자 바로 기사들이 많이 쏟아졌습니다. 어, 양곡관리법 논쟁 재점화 이런 제목들을 아마 여러분도 보셨을 것 같은데, 어, 어, 후보 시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윤석열 정부에서 쌀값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물가가 우선이다라고 하면서 농민들이 어, 농심이 멍들고 소득이 주는 것을 방치한 그 상황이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어, 후보 메시지에 상당히 이제 묵직한 의, 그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큰 경제 대국이 된 것에는 농업의 희생, 우리 농민들의 땀이 있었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반드시 쌀값을 정상화하고 농민들이 어, 이 안정적으로, 어, 농사를, 쌀 농사를 짓고 주요 식량 농사를 지으면서 우리나라 식량 안보를 지키겠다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양곡관리법을 통해서 이러한, 어, 쌀과 주요 식량 작물들이 가격에 큰 변동폭이 없게 안정적인 가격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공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 그 시청자들께서 지난 티비 토론을 대부분 보셨을 테니까 티비 토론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양곡관리법 관련돼서는 그때 이, 제 기억 이준석 후보로 기억하는데 이준석 후보가 아마도 이제 실효성의 음.
네, 맞습니다.
측면을 좀 문제 제기했었고 그 당시 이재명 후보가 이거에 대한 그 재정 지출 계획을 구체적성이 떨어진다 그런 지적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취임이 됐으니까 좀 다른 사-, 나, 내용이 있을까요?
네, 어, 그래서 그 이준석 후보가 또 자기 공약을 따로 이야기하는 유튜브에서도 식량 안보에 대해서 되게 전문가인 양 이야기를 하는 내용을 보면 저는 이제 실수를 금할 수가 없었는데요. 어, 일단 쌀을 그 보수 언론에서 프레임을 씌웠던 것처럼 국가가 무조건 의무 매입을 해서 창고에 쌓아놓고 거기에다 재정을 낭비하겠다, 그런 내용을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쌀과 식량 안보에 중요한 주요 식량, 식량 작물들 혹은 이제 가축 사료용을 쓸 수 있는 그런 조사료들, 작물들을 적절하게 논의 형상을 유지하면서 재배하게 되면, 어, 충분히 쌀값도 안정화하고 국가의 재정 낭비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문재인 정부 때 쌀 정책을 성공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고요.
음,
어, 보수에서 공격을 하는 것은 사실상 그냥 프레임 씌우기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현장에서 많이 요구했던 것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연간 사십만 팔천칠백 톤이라고 하는 수입쌀을 계속 들여오고 있습니다. 이제 국가들 간의 협약을 통해서 무역 협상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진 결과인데, 이 수입량의 기준은 과거에 우리가 쌀을 한참 많이 먹던 시절에 물량을 기준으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기준을 합리화해서 이 수입되는 쌀로 인해서 과잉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양도 줄이겠다라는 공약도 함께 포함을 시켰습니다.
네.
네, 지금 박사님 설명에 의하면 그런 보수 언론이나 어, 대선 시기 이준석 후보가 지적했던 것과는 다르게 문재인 정부 시절에 이미 성공한 경험이 있고 지금 그 밥상놀 쌀의 소비도 어, 달라진 조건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추어서 진행될 것 같고, 그럼 양곡관리법은 이제 새 정부에서 정무적 판단만 남아 있을까요? 언, 언제 시행할 것인가에 대한?
예. 예, 그렇다고 보면 일단은, 어, 수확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 할 수 있는 조치들을 할 거고요. 일단 지금 십구만 원 중반대를 좀 넘어서고 있는데, 어, 지난 정부에서 약속을 하고 지키지 않았던, 어, 이십만 원 정도를 기준선으로 해서 최소한 그거 이상은 쌀값을 안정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어, 진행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끝으로 양곡관리법 관련해서 끝으로 그 박사님께서는 대선 이전부터 시작해서 대선 시기까지 이제 많은 농민단체 관계자분들을 만나셨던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 농민단체 관련되신 분들의 양곡관리법에 대한 기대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일단 현장에서는 양곡관리법이 조속히, 어, 예, 전 정부에서 여러 번 거부권이 행사되었고 알다, 아시다시피 일 호 거부 법안, 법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속히 처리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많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국회도 그에 대한 준비를 충분히 해왔던 만큼, 어, 빠른 시간 안에, 어, 이십이 대 국회에서 처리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제 양곡관리법은 새 정부의 이제 그 시행 결정만 남아있다. 어, 오늘 첫 번째 소식 양곡관리법 말씀을 드렸습니다.